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아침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 목회자 인준 교육이 있어서 모교인 침례 신학교에 갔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학교에 가니까요, 카페가 생기기도 하였고 바닥 벽돌들이 다 새롭게 깔려 있었고 곳곳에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2박 3일 동안의 교육이었기 때문에 강의가 끝나고 기숙사에 올라갔었는데 정말 기숙사에 살던 그때가 주마등처럼 지나갔었습니다. 지금은 놀랍게도 방마다 에어컨이 다 달려있는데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하던 그 당시에는요, 에어컨이 없고 벽에 선풍기가 하나 달려있었습니다. 시커먼 남자 5명이 한 방을 썼었는데 날씨가 더워지는 5월, 6월이 되면 다 같이 목욕을 하고 다들 방 안에서 웃통을 벗어 제끼고 <laughs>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남자들만 득실했던 곳의 수컷 냄새와 더불어 기숙사를 들어가면서 기억에 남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었습니다. 그 냄새가 그때의 기억들을 마구 생각나게 하더라고요. 지금도 연락을 하며 지내는 선후배들도 있고 연락이 끊어진 친구들도 있지만 이 냄새들이 참 저를 기분 좋게 하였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라는 냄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다라고 말하고 있죠. 과거 로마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한 군대의 개선 행렬 앞에 향을 피워서 그들의 승리를 냄새로 먼저 알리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로마인들의 풍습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이 승리하셨을 뿐만 아니라 승리의 냄새를 퍼뜨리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루신 승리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죄악에 빠져있는 세상과 죄의 권세를 십자가로 깨뜨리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바울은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서 오직 율법 아래에서 종노릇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는 율법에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으며 스데반이 죽을 때에도 그것을 당연시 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바울을 복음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복음의 일꾼들을요, 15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향기는요, 하나님께 드릴 희생 제물을 태워 피우는 향기로운 냄새를 연상시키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사도로 부르신 바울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과 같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향기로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요? 먼저 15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제자는요, 교회 혹은 믿는 자들 사이에서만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더욱 성도의 삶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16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가 복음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때 어떤 이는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으므로 그리스도의 그 향기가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단 한 사람이라도 그 향기가 생명에 이르는 냄새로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17절에서 말씀과 같이 순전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순전하다는 것은 순결한 것이죠. 다른 어떤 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요, 있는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가르치며 따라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생각을 섞지 않고 내 상황과 조건들에 따라 해석하지 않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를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진리와 지식은요, 시대가 변할수록 그 시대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어지고 변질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나도록 결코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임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향기는요, 변치 않는 그 말씀 그대로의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진한 향기를 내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목회자 인준교육을 하면서 사역의 현장에 있는 선배 또는 동기들, 후배들의 목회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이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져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 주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나에게 주시는 감사와 때론 절망 가운데 거해도 나에게 주시는 소망이 하루하루 옮기는 발걸음 주님의 지혜로 가오니 가는 곳 그 어디든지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 뜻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스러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랑 전하게 하소서. 하루하루 옮기는 발걸음 주님의 지혜로 가오니 가는 곳 그 어디든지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 뜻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스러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랑 전하게 하소서. 사랑 전하게 하소서.